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께 말해줄 게 있는데요. 뭐냐면 뚜뚜루뚜 제가 단짝에서 게임하다가 친구를 했거든요. 제가 친구를 이렇게 이름을 그냥 이렇게 했고 여기 전화번호 이렇게 했네요. 여기서 얘 아니야. 어디였지? 한 명? 어쨌든 여기 얘가 저보고 어른 되면 결혼하재. 사랑해라고 막 하고 가슴 보여달라고 하고 그래서 가슴만 보여줬는데 여러분들 공개 안 했고요. 공개 안 했고 여기 나 혼자밖에 없나? 아 뭐야 이. 그래서 낭구를 남친이 다시 구해야 돼. 낭구! 낭구! 이거 엄마 눈에 가야지. 남친을 사귀러 바다로 갈까나, 남친을 사귀러 배로 갈까나, 남친을 사귀러 집으로 갈까나, 랄랄랄랄랄랄랄라 삐삐삐. 어? 갑자기 중지. 그럼 여러분들.